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괴물 육성인데요. 하이퍼버닝 지정 한번 해서 크리 데미지 1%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210이라서 여기서 이제 하이퍼버닝 하면서 40레벨을 높이면 되는데요. 13번, 14번 up해야 되는 건가요? 자, 갑니다. 예. 와우, 오케이. 찌릿찌릿 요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제 211 찍고 하이퍼라고요? 뭐라고? 왜 211 찍어야 돼? 왜? 시작부터 재밌노. <laughs> 아무튼 망캐긴 한데, 나 심지어 나 이것도 있을걸? 아니 나 이것도 있어. 나 짜증나네. 이거 시작부터 존망캐 그냥. 님들 이게 맞냐 진짜로? 자, 일단 하이퍼버닝 <laughs> 유튜브 각 나오긴 했는데 하이퍼버닝 육성템 한번 맞춰보려 하는데요. 그 one kill cut 나려면은 뭐 해야 돼요 님들? one kill cut을 내려면은 뭐뭐 맞춰야 되냐? 나 템 세팅을 몰라 아예. 에픽 둘둘해도 one kill 나요? 아, 그래? 요즘 쉬워졌네. 코강을 해야 됨. 아, 코강 해야 돼? 아, 얘는 왜 키우는지 지금 한번 설명 한번 드릴게요. 보시면은 은월 유니온 육성하는 이유가 가장 중요한 크리 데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크뎀은 수급할 곳이 없죠. 요거 5%가 이제 250을 찍으면 6%로 바뀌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코어잼은 몇 개 정도 필요할까? 그러면 일단은 다 주고, 일단 그냥 그럼 무지성으로 한번 까볼까요? 코어잼 개수 요 아래에 보입니다. 요거를 사냥기에 몰빵을 해서 일단 사냥맨 오지게 하는 걸로. 은월 260 안 찍냐? 6차 맛봐야지. 하이퍼버닝 하는 김에 260 해야 되나? 길드가입, 길드가입 해야지. 덥사놀이 길갑 좀 시켜줘. 오픈 카톡 좀. 뭔 소리야. 좋은 말로 할 때 빨리 받아요. 무슨 이거 심사 볼 거야 지금? 아니 나 길마야. 나 진 길마라고. 아니 길마를 왜 텟을 봐. 나 여기 길마야. 너 내가 누군지 알아? <laughs> 그니까 이거 3중 코어가 뭐야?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 3중 코어 무조건 맞춰놓는 사람이거든요. 이거 쓰다 버릴 캐릭터여도 3중 코어 맞춰놓을 건데, 뭐가 3중 코어야? 귀참 폭류권 여우령, 폭류권 귀참 까비, 폭류권 귀참 까비. 나 필터 하는 법 몰라. 내 눈이 필터보다 정확해. 아니 이래도 안 뜬다고? 이거 안 나오는 거 아님? 없다. 없는데요? 제가 많이 늙어서 지금 aging curve가 와가지고 필터 같은 건 쓸 줄 모릅니다. 죄송한데. 필터 눌러보기라도 해봐 제발. 존나 간단해. 알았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은 강화코어 필터 해볼게요. 귀참, 여우령, 폭류권 없구요. 그 다음에 뭐 이거 순서도 다르게 해야 돼? 이거 지금 세 가지가 아예 없다고? 아예? 와 미친, 잠깐만. 이게 완전 없다고 지금? 이거 메인으로도 없고 이거 메인으로도 없고 이거 메인으로도 없다는 거야? 뭐야, 미쳤네. 다음 3중 코어 뽑을 만한 거 알려주세요. 화신, 정령 화신. 오케이. 자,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자, 이거 넣어주고 나이스. 이거 맞죠? 풀강 때려야죠. 잠깐만. 귀참 소혼 여우령, 귀참 폭류 화신. and로 봐야 돼, and로. 그게 방금 그거 맞다고? 아, 알았어. 잠깐만. 소혼 화신 사혼 각인. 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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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얘 풀강 갈겨요? 나 귀참 그거 없는데 지금. 화신은 이미 강화했잖아요. 에? 아니 지금 어떤 애가 이렇게 하라고 했어. 아니 미친. 아니 어떤 애가 이거 하라 했어 지금. 아니 미친. 모두 선택 눌러달라고? 아니 <laughs> 그게 어딨어. 아 이거, 오케이 오케이. 귀참이 빵이야 지금. 소혼장막 귀참 사혼각인 찾으라고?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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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오케이, 성공했고. 귀참 11레벨에 귀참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뭔가 이상한데요? 귀참이 하나밖에 없는데. 존나 답답해서 땀이 오지게 난데. <laughs> 나도 3년 만에 시작하네요. 그래도 도대체 사혼을 왜 강화하지? 다 한다는데요 이거? 최강 은월들은? 그냥 저는 250용이어도 완벽주의자라서 전섭 1위들이 하는 코강 그대로 합니다. 다시 이제 소혼, 사혼. 오케이. 아, 안 나오는데? 귀참을 제작해보자고? 귀참 제작하기. 자, 소혼장막과 까비, 귀참과 분혼, 사혼, 사혼 파쇄. 아, 존나 안 나와 진짜. 아니 뭐 이렇게 스킬이 많아? 사혼, 소혼. 와, 아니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자, 소혼장막, 귀참, 사혼각인. 나왔어. 아니 두 개나 나왔어. 아, 드디어 나왔다 님들. 와, 다바가 22등급 맞지? 나왔다. 맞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이걸로 쓸만한 심을 한 10개 정도 제작해주면 강화 모두 선택 25등급. 와, 정확하게 25등급. 나이스. 쩌런에스코 10개 만에 완성했습니다. 자, 이제 님들 지금 해야 될 게 있어요. 그거 하자. 공속 1단계 띄우자. 왕벽을 논하는 새끼가 공속을 띄우네 씨발. <laughs> 아니 나 굳이 버프 쓰면서 공속 맞추고 싶지 않아. 아, 난 쓸 거야. 나 250 찍고 바꿀 거야 그러면. 저 스킬 써서 풀공속 되는 거 안 돼요. 그러면 아, 무한유지다. 아, 그렇구나. 하지만 산 건 써야겠죠? 자, 들어가자. HP 20, 덱스 40에 INT. 이렇게 안 나오는 건 처음 보는데? 듬에 띄우고 쓰자고요. 그것도 나쁘지 않은 생각. 아니 이게 뭐야? 스탯만 나오는데? 아, 이거 짜증나서 안 되겠어. 더 해야겠다. 아니 계열 받는데요 님들 이거? 자, 드롭률 15% 증가. 나이스. 좋은데요 님들 지금? 드롭률 20% 나이스. 쩌로네스코 드롭률 클라스. 오, 뭐야? 아니 인가형님 이게 뭡니까? 와, 잠깐만 잠깐만. 와, 잠만. 와, 이게 인벤에서 뒹굴던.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가형님.
민가 형님 오랜만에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세상에. 앱솔 풀 세트 맞추면 되겠는데 님들? 이렇게 되면은 앱솔랩스가 지금 한 세트 부족한 건가 님들? Pirate Cape 대충 10억 다리 정도 보면 될까요? 17성사라고? 추업 지리는 거 찾아보겠습니다. 139. 이거 멋있다. 야, 이거 멋있다. 야, 이거 깡추 개멋있다. 나 이거 살래. 오케이, 나이스. 아이, 가외 3이야 미친. 나 이거 가외 3인 줄 몰랐어. 아, 잠시만. 아, 설거지 해버렸네요 님들. 나도 모르게. 무기는 어느 정도 살까요 님들? 000 없을까? 무기 반납하실 거면 제 거 빌려드리면. 크로아 오셨어요? 쌀 땐 비싸게 팔 땐 싸게 신해조. 좋습니다. 기분 나쁘니까 한번 눌러야겠어. 자, 잠깐만. 아니, 비싸게 샀는데 20성은 가져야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18성만 다시. 18성만 <laughs> 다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렇지. 나이스. 한 걸음만 더. 아, 미안, 미안, 미안. 18성만 다시. 18성만 다시. 18성만 다시. 아, 좆됐다. 7.
해줘야 이렇게 빈다. 딱 한 대만, 딱 한 대만 진심으로 때리게 해줘라.
말 쉬었다 하는 거 봐. 딱 한 대만. 아, 이제 17성 가면 그만할게요 그냥 님들. 이거 돈 낭비 지린다. 아, 17성 갔는데. 아, 짜증나 이 개새끼. 아니 왜 한 번을 못 버텨. 아, 뭐야. 아니 나도 모르게 클릭했는데 17 못 갈 줄 알고. 이런 맛도 있어야지. 이런 매운맛도 좀 봐야지. 14, 15, 16, 그렇지. 10, 17, 18, 나이스. 흐름인가? 나이스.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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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나이스. 22성 짜로네스코. 역시 흐름대로, 의식의 흐름대로 성공했습니다. 개떡상 나이스. 여러분들 이거 산 가격에 몇 배 뛰었죠 지금? 나이스 나이스. 가외 3인 거 잘 샀습니다 그래도. 자, 이제 뱅기님 한번 무기 받아볼까요? 나이스. 역시 사람은 망설이면 안돼. 무기가 어떤 걸까요? 와, 자이인 클로 님들 005래 공보방 님들 이 정도면은 250까지 쓸만하냐? 어쩐지 낯익더라고요. 뱅기님한테 전에도 템 받았는데 어쩐지 제가 헷갈렸습니다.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궈 놓을게요. 보조무기. 자, 황금빛 여우구슬인가요? 공공댐 님들. 공공댐 있고 공공방 있고 에디레전 요거. 아, 근데 이거 사면은 내가 에디 띄울 수 있을까? 아, 근데 에디, 오, 잠깐만, 이거 개적패 에디야. 잠깐만, 이거 사서 윗잠재 조질까? 윗잠재 돌려볼까요? 얘는 012%에 힘 9%? 넌 대법검한테 뒤졌다. 넌 내 눈에 걸렸어. Additional 012%에 힘 3% 샀습니다. 이제 이거를 제가 윗잠재 찢어볼게요. 000 띄워볼게요. 제가 또 000 윗잠재는 잘 띄우거든요. 큐브에 돈 더 쓸 텐데. 아니야. 나는 이 느낌이 있을 때는 절대 틀리지 않아. 자, 들어가자.
오! 이거 어떻게 해요, 님들? 써야 돼? 이거 맞아? 근데 정옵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이거 그냥 돌리면 안 돼? 나 돌리고 싶은데 솔직히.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탈이 아니네. 나 보공 20 아니어서 이탈인 줄 알았는데. 인가형님, 정옵 중에 좀 구린 정옵이긴 해 라시는데요? 그러면 뭐 인가형님 말씀으로는 뭐 그렇다시는데 뭐 어쩌겠어요. 자, 가봅시다. 나한테 욕하는 거는 인가형님에 대한 욕으로 간주할게요. 자, 들어가자. 댐댐크. 자, 러크. 이거 욕하지 마. 나이스 짜라네스코 공공힘 이럴 줄 알았어요, 님들. 금방 나오잖아. 뭐가 그렇게 어려워, 얘들아. 이거 맞잖아. 지금 공격력 무려 33% 만들었어. 33%. 무조건 이거지. 힘9%까지 완벽하게 뛰었습니다. 지금 돌릴 거 있나 한번 보자. 뱅기님 주신 이 무기가 제가 방금 하나만에 띄운 거보다 안 좋네요. 난 잘 모르겠다. <laughs> 자, 들어가자. 엠블렘 가자, 엠블렘 가자. 고방공 세 줄을 갖다 버리고 공공 힘을 쓰네. 아니, 뭐 그 대단한 것도 아니었는데 뭐 또 띄우면 되지, 아쉬우면. 사냥 캐릭터인데 공공 두 줄이 더 중요한 거 아닌가? 아니, 미트라 엠블을 써야지. 뭔 소리야. 아니, 뭔 미트라 엠블이야. 250 유니온용인데 지금. 니템은 이미 250 유니온용이 아니다. 그래요? 아니, 처음부터 차라리 불큐를 샀으면은 됐는데. 아, 좆됐다. 자, 카르마 장큐, 에픽, 공공덱, 에픽, 아델, 나이스! 나이스! 공국포의 데미지 6%. 잠깐만, 이거 스탑해야 돼? 아니면은 도전하는 자는 아름답다 해야 되나? 와, 블랙큐브! 나이스! 아델 쉐이프 형님! 도영이가 이거 쓰라고 또 이렇게 줬습니다. 자, 하나, 둘. 잠깐만, 이거 여기다 할까? 레전 뛰어? 아, 오케이. 난 이거 미트라 사면 되니까 이거에 하라 할 줄 알았는데, 오케이. 욕먹을까봐 물어봤는데. 나이스! 레전더리 도영아 사랑해! 고맙다 도영아, 고맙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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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다. 자, 들어가볼까 도영아? 끝까지 가볼까 우리? 자, 공세줄 가보자. 그래, 가보자 가보자. 아, 이거 아쉬운데. 나 지금 도박의 맛을 못 잊었어. 좀만 충전해서 좀만 더 해볼까? 나는 항상 부쾌하면은 운이 되게 좋더라. 나 210레벨이니까 추추 아일랜드 갈게요. 쌍레 그냥 써야 할 듯. 그니까요. 이번에도 안 나오면은 그냥 03퍼만 합시다. 아, 이거 조졌는데 님들? 야, 이건 그냥 안 간다고 보면 되겠다. 이만큼 썼는데도 안 가는 거 보면. 등업 확률이 유니크에서 레전하고 동급. 나 근데 유니크에서 레전 가기 장인인데. 진짜 개잘 가는데. 럭3퍼. 이번에 03퍼 나오면 멈춥니다. 점프 MP HP. HP 마력. 나, 오, ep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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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pic. 목 기지개 피는 동안 에픽 나이스. 님들 진짜 한 300, 400개 쓰고 온 것 같은데요? 이게 싸겠네. 님들 캐시큐브로 하지 마세요. 진짜 존나 비싸요. 제가 해봐서 알아요. 06퍼 나이스. 자, 사냥 테스트 들어가 보고 딱 오늘 은월 육성 1일차 마무리 져볼게요. 얘야?
와, 오, 그냥 one kill 나왔는데 님들? 대적패템. 와, 잠깐만, 너무 좋은데요? 와, 야, 너무 세다, 너무 세다. 내 생각보다 더 세. 갈겨주고. 와, 나이스. 와, 사냥 너무 편해 그냥. 좋았어요. 아무튼 사냥 테스트 완료했습니다 님들. One kill 납니다. 나이스. 자, 님들 아무튼 오늘 은월 1일차 육성 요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코어 강화도 30레벨. 도적 보다가 <laughs> 이렇게 이거 보니까 왜 이렇게 초라하냐 그냥. 그래도 이거 썸네일 어그로 끌어서 조회수는 잘 나올 듯. 일단 여기까지 녹화 종료하고 이제 식욕감태 먹방 먹으면서 소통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